어서 오세요, 여행자 여러분. 이월은 중요한 이벤트가 가득합니다. 무료 보상과 대형 발표 등 놓쳐서는 안 될 내용이 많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이번 달의 최신 정보를 자세히 설명하고 효율적으로 원석을 모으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. 먼저 이월에는 무료로 원석을 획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이월 일일부터 이월 오일까지 로그인하면 총 천육백 개의 원석 이 게임 내 메일을 통해 지급됩니다. 원석은 항상 부족한 자원이므로 평소에 플레이하지 않는 분들도 받기만 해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또한 이월 일일에는 상점이 초기화되며 무상 스타더스트 교환을 통해 엮인 운명 다섯 개가 추가됩니다. 스타더스트를 모아두신 분들에게는 확실하게 가챠 횟수를 늘릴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동시에 환상 극장도 초기화되며 클리어하면 팔백 개의 원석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원석을 효율적으로 모으고 싶다면 꼭 도전해보세요. 이월 십일부터는 버전 오 점 사 사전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. 업데이트 당일에 대기 시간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모바일 플레이어, 나 인터넷 환경이 불안정한 분들에게 유용한 기능입니다. 원래라면 이날 오 점 오 버전 캐릭터 정보가 공개되는 시기이지만 최근에는 일주일 정도 늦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 예전에는 캐주얼 플레이어나 leak 정보를 찾아보는 유저들에게 기대되는 순간이었지만 최근에는 발표가 늦어지는 일이 많아졌고 그 이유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. 다만 베타 버전의 leak 정보는 매번 공개되기 때문에 굳이 발표를 늦출 필요가 있는가? 라는 의문을 가지는 분들도 많습니다. 이월 십이일에는 드디어 버전 오 점 사가 정식 출시됩니다. 새로운 가챠에는 오 점 캐릭터, 수성, 시구인 그리고 사 점 캐릭터, 리오세슬리, 프리나가 포함됩니다. 또한 이나즈마를 테마로 한 이벤트도 진행됩니다. 이 시기에는 신규 캐릭터의 스킬과 애니메이션의 상세 정보가 공개되는 경우가 많으며 오 점 오 버전 캐릭터에 대한 비공식적인 실게임 플레이 영상도 등장할 시기입니다. 어떤 캐릭터를 뽑을지 더욱 구체적으로 판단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이월 십육일에는 나선 비경 초기화가 진행되며 다시 한번 팔백 개의 원석을 획득할 기회가 주어집니다. 그리고 오 점 오 버전 캐릭터 발표가 가장 유력한 날짜는 이월 십칠일입니다. 최근의 흐름을 보면 호요버스가 캐릭터 정보를 늦게 공개하는 경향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지만 그래도 이 날짜가 가장 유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현재까지의 정보가 정확하다면 오 점 캐릭터로 번개 원소의 발레사, 사 점 캐릭터로 오랫동안 소문이 있던 이안사, 그리고 아직 베일에 쌓여있는 이파가 공식적으로 공개될 예정입니다. 이 시기에 공식 일러스트도 함께 발표될 가능성이 높아 원석을 모아야 할지 오 점 사 버전 가챠를 돌려야 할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
이번 달은 마신 임무는 없지만 무료 원석 배포, 나선 비경 초기화, 그리고 오 점 오 버전 캐릭터 발표 등 중요한 이벤트가 풍성합니다. 개인적으로는 오 점 오 버전에서 신규 캐릭터가 세 명이나 추가된다는 점이 가장 기대됩니다. 이는 비교적 드문 경우이며 각각의 캐릭터가 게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정말 궁금합니다. 여러분이 가장 기대하는 캐릭터는 누구인가요? 이번 달 이벤트 중 가장 기대되는 것은 무엇인가요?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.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준비해둡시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